우리는 만나면 힘이 납니다. 어느 책 제목입니다. 만나면 힘이 나는 사람이 있고 또 만나면 힘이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볼 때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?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평생 잘 사는 비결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오늘 잘 사는 것입니다. 이 오늘이 모아져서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아져서 1년, 1년이 모아져서 평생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잘 사는 것이 평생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오늘을 잘 사는 게 되겠습니까? 그것은 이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두신 관계들을 소중히 여기는 데서부터 출발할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그 관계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을까요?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간 친구들의 이야기를 오늘 좀 묵상했습니다. 잘 아시는 내용이죠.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모여 있으니까 급기야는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그 중풍병자를 침상에 내리는 그 장면 말이죠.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저는 거기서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. 한 가지는 이 친구들은 비록 병이 있었지만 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중풍병자에게 침상이 있었듯이 우리 모두에게도 남이 모르는 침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만나면 힘이 납니다. 이 책의 원 영어 제목은 Everybody is normal until you get to know them. 모든 사람은 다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다라는 것이죠. Everybody is normal until you get to know them. 남들이 모르는 침상 하나쯤은 누구에게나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서로에게 더 힘이 되어주는 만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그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는 만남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 신나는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